예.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면 어떤 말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환상과 계시의 말씀들이 이렇게 진행되는 가운데 우리가 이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스린다. 하나님께서 다스린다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만 같고 우리 모든 하나님의 지상의 교회가 핍박을 받고 있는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기록한 거죠. 이 환상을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을 이겨내라고 주신 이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어 했던 그 메시지가 무엇이었을까라고 보면 하나님의 핵심은 하나님은 여전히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왕이시고 이전에도 다스리셨고 지금도 다스리시고 앞으로도 다스리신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정말 확실한 내용의 요약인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이 늘 두려워요. 왜냐하면 불확실한 미래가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의 병환 중에 있는 성도도, 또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의 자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성도에게도, 또 직장을 놓고 기도하는 성도에게도 우리 앞에 놓인 불확실한 현실을 놓고 보면 우리는 늘 불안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해요. 근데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러했겠죠. 여러 가지 핍박과 죽음 앞에 놓여 있었겠죠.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요한계시록 7교회의 말씀을 주셨어요. 너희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라고 이야기하세요. 그 일곱 인을 떼면서 심판을 이야기하고 일곱 나팔을 풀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룹이 있어요. 누구냐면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백성은 너희가 어떻게 되었던 간에 내가 끝까지 너희를 지킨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계시록은 마치 우리가 마치 드라마를 보기 전에 결론을 이미 기사나 다른 것을 통해서 보고 바라보고 있는 드라마와 같아요. 그 스포츠 경기를 바라보는데 이미 뉴스를 통해서 스포츠 경기 결과를 알고 보는 경기와 똑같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미래는 하나님 안에서 결정되어 있어요. 그것은 평안과 축복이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영원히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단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악과 세상 안에서 하나님 이 치열한 전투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종교나 다른 어떤 사람들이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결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스림 속에 살아가야 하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 가지 메시지는 무엇일까? 오늘 첫 번째로는요, 지금을 준비하라라는 거예요. 지금을 준비하라. Be prepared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14절을 보면요, 둘째 화는 지나갔으되 셋째 화가 속히 오리라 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잘 읽어보면요, 속히 오리라라는 이 말씀이 계속 등장을 해요. 한 6번 정도 이게 반복이 되어지는데요. 계시록 1장 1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에게 종들에게 보이셨다고 이야기해요. 그럼 여러분, 반드시 속히 일어난다라는 것은 분명하게 빨리 일어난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 모든 이야기들이요, 미래적인 예언이 빨리 일어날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사실 계시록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을 최선을 다하여 오늘을 놓치지 말고 살아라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그냥 보내지 말고 오늘 하루를 보내고 내일을 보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속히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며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여러분, 노아 홍수의 시대 때도요, 하나님께서 홍수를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하셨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내가 할 걸 일상을 살아갔던 거예요. 결혼할 사람은 결혼하고, 잔치를 준비할 사람은 잔치를 준비하고, 내가 편하고 내가 원하는 바대로 살았던 것이 그 노아 홍수의 시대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준비 기간이 무려 120년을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날 그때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구원을 얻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는 어때요? 하룻밤 사이에 그날 바로 유황과 불과 소돔이 떨어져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께서의 심판은요, 우리에게 속히 일어날 일들이 하룻밤 사이든지 120년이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속히 일어날 것이고 오늘 너희는 오늘을 준비하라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속히라는 것이 시간적인 개념보다도 오히려는 지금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때가 악하다는 것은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겠죠. 근데 세월을 아끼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 그러니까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때를 구속하여서 아껴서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의 세월이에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세상에 붙잡혀서 시간에 붙잡혀서 끌려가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로 드려라. 나의 시간을 붙잡아서 하나님 앞에서 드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는 시간. 그래서 그 시간이요, 내가 마음껏 골프를 치고 여행을 가고 친구를 만나고 여러 가지 여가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시간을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인생은요, 그 시간을 예배합니다. 그 시간을 기도하고 그 시간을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져요. 오늘 하루를 마지막 하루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어진 오늘을 사는 인생이라는 거죠. 존 파이퍼 목사님이 Don't Waste Your Life라는 책에서 보면 인생에서 가장 큰 비극은 고난이 아니라 목적 없이 사라지는 시간이래요. 우리가 목적 없이 그냥 킬링 타임을 하고 있는 그 시간이요, 유튜브를 바라보면서 SNS를 하는 그 시간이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그냥 목적 없이 사라지는 시간인 거죠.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건 기회입니다. 그 기회는 하나님 앞에서 목적 없이 의미 없이 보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하여 주어진 시간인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는 다가올 심판과 재앙을 준비된 자로서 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예배자들로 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정말 하루하루의 시간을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엎드려 예배하라라는 거예요. 15절을 보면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드디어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일곱째 나팔을 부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이 모든 것의 완성이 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이게 단순한 미래적 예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어떤 표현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하냐면요, The kingdom of the world, 세상의 나라가요, has become the kingdom of God. 어떻게 됐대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대요. 근데 has become이 과거형이지만 완료된 상태를 이야기해요. 그럼 여러분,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지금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지금 오늘 here and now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이미 있습니다. 그 여전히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왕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경험되어져야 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불이나 세상의 악한 세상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통치나 주권이 하나님이 양보되었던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가 빼앗겼던 겁니까? 그것을 되찾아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성 말씀에서는요, 한 번도 하나님의 주권과 그 하나님의 그 통치가 빼앗긴 적이 없어요. 단지 하나님의 시간과 통치의 때까지 단지 허용된 시간만큼 악의 세상에 하나님께서 잠시 허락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요, 지금도 계시고 이전에도 계시니, 근데 뭐가 빠졌어요? 앞으로 오실리, 이후에 오실리. 계시록 4장 8절에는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오시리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서는 앞으로 오시리가 빠졌어요. 왜요? 이미 오셨으니까. 이미 우리 가운데 오셔서 지금 우리 가운데 왕으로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이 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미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다니엘서 말씀을 보면요, 포로기 시대에 적힌 거잖아요. 근데 그 다니엘서의 그 내용에 딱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어떤 말씀이 생각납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포로기 시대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뿐만이 아니라 세상 왕들에게도 하나님이 여전히 다스리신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그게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느부갓네살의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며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이게 이방 왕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입으로 통해서 나온 고백이에요. 그래서 그는 입술을 통하여 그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고 그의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그 왕을 통해서 우리의 고백된 말씀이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만 잘 모르지 세상 사람들도 안 돼요. 그러면서 오늘 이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 안에 있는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는 거죠. 지금도 다스리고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16절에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였다. 여러분, 24장로는요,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에 있는 12제자 및 사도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믿는 모든 성도를 대표하는 24장로가 무엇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땅에 얼굴에 대고 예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예배자의 모습인 거예요. 예배는 감정이 아니에요. 내가 눈물을 흘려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행위가 바로 예배일 줄로 믿습니다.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나의 삶에 내가 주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삶의 영역이 있지만 그것을 엎드림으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라는 거죠. 하나님은 받지 않으셔도, 우리 예배를 받지 않으셔도 당연히 왕으로 오늘 이 자리에 계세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받고 싶어 하시는 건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그 왕 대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고백이에요.
오늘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는 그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나는요, 아무도 그 사사시대에 아무도 고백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았던 그 시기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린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한 여인의 예배자의 고백이요, 이스라엘 전체의 희망과 소망의 물꼬를 텄단 말이죠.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예배자의 모습이요, 하나님 주권적인 그 고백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바꿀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지역과 우리의 주변과 우리의 가정이요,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왕을 행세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내 인생을 내 뜻대로, 그리고 내 자녀를 내 마음대로. 여러분, 그 언어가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될 줄로 믿어요. 나의 삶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늘의 평가를 살아내라 라는 거예요. 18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각 사람들에게 행위대로 갚으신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이 말이 왜 우리에게 위안이 되냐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공의롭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이 저렇게 하는 대로 잘 될 수가 있을까? 근데 하나님의 공의적 측면에서 보면, 영원한 하나님의 측면에서 보면 일순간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보다는 하나님의 편에서는 공의로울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지금 당장 우리가 보는 거와 영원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관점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요, 심판을 이야기하는 이 요한계시록의 심판은 오늘 하나님의 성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에게는 전혀 두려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는 위로와 소망이 돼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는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언젠가 심판이 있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살아도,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나님이 보응을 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그날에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다 이해하고 기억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벌주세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한 하나님 앞에 죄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대요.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시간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려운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마지막 환상이 또 하나 있어요. 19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이걸로 마지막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늘의 성전이 열린다라는 이 열린다라는 개념이요, 수동 완료 시제예요. 하늘은 이미 열려 있어요. 우리에게 그 하늘의 문이 열려 있고 그 열려진 곳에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언약궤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놀라운 비밀이 무엇이냐면 그 언약궤 안에 무엇이 있었을까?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하나님께서 십계명으로 주신 돌판이 있어요. 근데 그 돌판과 만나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우리의 실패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역하였을 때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지 못하여 불평하였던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세상을 따랐던 우리의 모습이 그 언약궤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용서와 또 다른 우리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셨던 것이 그 언약궤예요. 그 안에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 피 뿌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지나가고 하나님의 심판이 더 이상 우리에게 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우리에게 임하는 사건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하늘에 열려 있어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이 계시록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우리의 삶은 누가 다스리시고 누가 운행하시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지금의 상황 때문에 낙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 오늘을 준비하는 삶이 되시고 여전히 하나님 왕 되신 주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보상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